울버햄턴의 공격수 황희찬. 이 선수가 정말 놀라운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올 시즌 리그전에서의 골수가 십 점으로 늘어난 것이죠. 황희찬의 이번 활약은 전반 십삼 분에 시작되었습니다. 레미나의 헤딩슛이 시작점이었고 이어진 브렌트포드의 백패스를 황희찬이 예리하게 가로채 골로 연결시켰습니다. 이 골로 팀은 이 점 차 리드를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전반 이십팔 분 상대의 수직 패스를 아군 선수가 헤딩으로 받아쳐 황희찬에게 전달되었습니다. 황희찬은 선명한 볼터치로 수비수를 따돌린 뒤 오른발로 강력한 슈팅을 날려 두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이로써 황희찬은 올 시즌 총 열아홉 경기에 출전해 십 득점을 기록하며 득점 랭킹에서 육 위에 올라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홀랜드가 십사 점으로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황희찬의 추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한편 득점왕 경험이 있는 손흥민도 토트넘에서 십일 득점으로 사 위에 올라 있습니다. 이는 한국 대표팀 선수 두 명이 세계 최고봉 프리미어 리그 랭킹 상위권에 위치해 있는 상황을 나타냅니다. 이들의 활약은 한국 축구의 위상을 높이는 동시에 아시아 축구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황희찬과 손흥민, 이 두 선수의 활약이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기대되며 그들의 발자취를 따라오는 후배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해외 반응 보시죠.
손흥민이랑 황희찬 너무 대단하네. 전혀 본 적 없는 선수지만 프리미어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라면 너무 훌륭해. 당연히 아시안컵에도 나오겠지만 많은 아시아 선수들의 활약은 다음 세대의 이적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좋은 spiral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데도 아시안컵 베스트 십일에 황의 이름이 없다니. 그건 정말 말도 안 된다. 높은 득점력보다 스피드와 짜릿한 드리블 피지컬의 강함이 무기라는 이미지인 선수야. 잘츠부르크 시절에는 골도 그렇지만 어시스트도 꽤 많이 했어. 이번 시즌은 결정력도 무기가 되네요. 황희찬은 프리미어에서 골 기대치보다 가장 골을 많이 넣는 선수예요. 이러다가는 한국이 아시아를 제패할지도 모르겠네. 확실히 프론트에선 강하지만 미드필더는 그다지 대단하지 않은 느낌. 그렇기에 일본도 승산이 충분히 있어. 어떻게 한국은 좋은 공격수를 계속 배출해낼 수 있는 거지? 진짜 부럽다. 일본은 비슷한 타입의 선수만 양산하고 있는데 주요 리그에서 득점왕을 노릴 만한 공격수가 좀처럼 자라나질 않아. 황희찬 형님 이 라운드 브라이튼 골, 사 라운드 크리스탈 팰리스 골, 오 라운드 리버풀 골, 칠 라운드 맨체스터 시티 골, 팔 라운드 애스턴 빌라 골, 구 라운드 본머스 어시스트 십 라운드 뉴캐슬 골, 십일 라운드 셰필드 유나이티드 어시스트 십삼 라운드 풀렘 골 십오 라운드 번리 골 십구 라운드 브렌트포드 두 골 손흥민 십팔 경기 십오 십구 분 십일 골 사 도움 황희찬.
십구 경기 십삼 육십일 분 십 골 이 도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역사를 쌓아가는 건 한국인들 뿐이네요. 그 두 사람이라면 확실히 대단하지. 대단한 건 틀림없는 사실. 왜 형인데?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이 사람 댓글 이력 보면 일본 축구는 얕잡아보고 한국 축구는 올려 말하는 짓을 계속하고 있네요. 일본이나 한국이나 모두 대단합니다. 한국 선수들은 프리미어랑 궁합이 좋네. 그건 그렇고 전반전에 교체한 건 다쳐서였어. 미나미노보다 희찬이 피지컬적으로 프리미어 지향적이라고는 생각하지만 미나미노는 당시 최강이던 리버풀보단 중견인 울브스로 갔다면 결과적으로 더 좋았을지도 모르겠네. 그래서 미나미노는 이적했지만 그렇게까지 활약하지 못했으니 주의 문제만은 아니잖아. 오히려 울브스에서 두 자릿수 골을 해내는 게 더 어려운 일이야. 한국 축구 사천왕 중 최약체라 불리던 희찬조차 일본 최고 콤비 쿠보 미토마의 총득점을 웃돌고 있다. 지금까진 의외라고 생각해왔지만 솔직하게 지금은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일본에서는 미토마로 시끄럽지만 황희찬은 저렇게 제대로 결과를 남기잖아. 그러니까요. 결정력은 황희찬이 높네요. 한국인은 일본인보다 골격이 크고 강해서 그런가. 일본에서도 두 자릿수 해낼 수 있는 선수가 있다면 정말 완벽하겠죠. 분데스리가에서는 했지만 프리미어리그 라리가 세리에에서는 실현되지 않았으니까. 희찬은 키는 크지 않아도 몸이 일본인 선수와는 분명히 다르니까요. 그러니 쉽게 밀리지 않아요. 게다가 든 좌우 어느 공격수든 맞서 소화할 수 있는 것이 팀 입장에서는 감사하다고 생각될 것 같네요. 일본에서는 무리야 손은 원래부터 수준급이라서 놀랍지 않지만 이번 시즌 전반에만 십 점을 올린 황희찬이 정말 대단해. 진짜 굉장하다. 한국인 선수들 너무 좋아. 아시아 일 위는 틀림없이 한국입니다. 다케시마 맞지? 정말 대단하네. 올 시즌 아시아인 선수 그건 손흥민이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두 선수 모두 훌륭하죠. 일본은 결과를 내지 못해. 하지만 한국은 할 수 있다. 일본 축구는 그럼에도 반성과 행동을 하지 않는다. 좀 더 심플하게 골을 넣어야 할 부분에서도 이상한 사고방식과 고집을 유지하기 때문에 일본 대표팀은 득점력이 높아도 일본 축구 선수들을 나가서 골을 넣지 못하는 겁니다. 개인의 문제를 국가적 차원으로 확대하다니요. 그럼 일본의 유명 공격수를 예로 들어볼까요? 프리미어 절반에 벌써 십 점이라니. 축구 선수는 결국 점수를 내야 평가가 올라가고 못 넣으면 내려가게 되어 있어. 한국은 예전부터 멋진 공격수를 종종 내죠. 일본에는 좋은 미드필더는 많은 편인데 나라마다 특징이 있어서 나름 재밌네요. 두 번째 골이 진짜 대단했어. 부상으로 어쩔 수 없이 물러나야 했던 점이 많이 아쉬웠어.
그래도 벌써 열 골이라니 한국 사람들은 기질적으로도 센터 공격수에 알맞는 좋은 선수가 나오는 것 같아. 순간적인 힘을 내는데 능숙한 것 같아. 손, 희찬 모두 프리미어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라니. 이건 너무너무 부러워. 아시안컵에서 미토마를 뺐다간 우린 한국을 이길 수 없겠지. 미나미노 선수도 저렇게 되었더라면 이상적이었을 건데. 아무튼 프리미어에서 두 자릿수라니 정말 굉장합니다. 월드컵 이후 그의 활약은 눈부시다. 일본의 위협이 되는 것은 분명. 손흥민을 희찬이 왼쪽 윙 오른쪽을 이강인이 하면 아시안컵 최강 삼 위는 되겠네. 다만 뒤가 조금 애매한 정도. 조규성 손을 왼쪽에 희찬을 오른쪽에 이강인 중반쯤 또는 조규성과 손의 투톱에 희찬과 이강인의 중반이라던가 그쪽이 베스트. 조규성도 월드 클래스는 아니지만 아시아에서 상위 공격수니까. 한국은 미드필더가 그다지 잘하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황희찬과 손흥민은 대륙 선수권 불참하고 득점을 더했으면 좋겠어. 아시안컵 경시 발언은 너무 무지해 보이네요. 일본도 한국도 모두 최대한 베스트 멤버로 내야 해요. 아시안컵은 월드컵 다음으로 중요한 걸요. 한국인들은 일본인보다 더 강하지 않아. 희찬도 키는 크기 않아도 흉판이 엄청나 보이고 민재도 흉곽이나 근육이 단단해 보여. 내 친구도 혼혈인데 운동도 안 했지만 축구를 한 나보다 더 강하더라고. 그래서 한국인들이 프리미어 리그에 더 어울리는 선수들이 많은 것 같아. 한국인은 부상에 내성이 있네. 그런 점은 부럽다. 희찬은 아시아인처럼 보이지 않아. 수비수로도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전반에 이 점이라 해트트릭도 조금 기대했는데 교체돼서 아쉬웠어. 별일 없었으면 좋겠는데. 아시안컵에서 만난다면 아마 결승전이겠지. 보는 즐거움이 있겠어. 이날 두 골은 대단했어. 무엇보다 울브스에서 시즌 절반 만에 두 자릿수 골이라니 굉장하잖아. 이대로라면 시즌 내내 십오 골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 특별히 대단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묘하게 득점력이 좋네. 타이밍에 좋은 자리에 있기 때문이겠지. 그리고 스프린트를 게을리 하지도 않고. 일본과 달리 한국은 선수의 질이 높구나.